이해원 모의고사 특장점 여섯 가지. 이해원 모의고사는 시대인재복스를 대표하는 수학 실모임. 작년에는 시즌이 다섯 개였는데 올해 여섯 개로 늘어남. 문제 좋은 것은 이미 유명하고 해설지가 자세하고 다양하게 구성됨. 일. 생각의 시작. 처음 문제를 보면 무슨 생각을 해야 하는지, 상위권이라면 어떻게 했을지 말해줌. 이. 문제풀이 흐름 정리. 스텝별로 문제풀이 흐름을 한 번 더 정리해줘서 머리에 잘 들어옴. 삼. 기출연계. 해설지에 연관 기출문제가 제시되어 있음. 간편하게 기출학습까지 오케이. 사. 출제자 총평. 출제자가 어떤 생각으로 출제했는지 알려줌. 풀고 나서 읽어보면 시험 운용에 대해서 도움이 될 것 같음. 오. 검수진 코멘트. 검수진들의 코멘트가 있어 내가 느낀 점과 비교 가능하고 한 번 더 시험 운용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음. 육. 실전 개념과 실전적 해법. 필요한 실전 개념도 간단히 정리해주고 간간히 실전적인 해법도 제시해줌. 모의고사는 단순히 풀채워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시험 운용 방법과 시간 관리 전략도 잘 챙겨가야 함. 이해원 모고는 이런 것을 잘 챙겨갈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음. 수학 힘들겠지만 매일 열심히 화이팅! 힘들어도 견뎌내야 함 화이팅!